자, 여러분, 예, 제 목소리 잘 들리십니까? 예. 자, 여러분 어서오십시오. 예, BJ 도풀입니다. 예, 오늘 매주 수요일마다 방송하는 팀 포트리스2, 그리고 업로드는 예, 아우라 킹덤과 함께 금토일마다 예, 영상을 올리는 예, 그런 날이기도 하죠. 예. 어찌됐든 간에, 자, 오늘 예, 새해의 마지막 예, 12월 31일이긴 한데, 여러분 아마 유튜브로 보신 분들 아마 1월 2일 날 예, 방송을 예, 아마 그 유튜브로 한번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예, 아마 그러실 것 같은데, 일단은 그 시점에 의해서 예, 여러분들께 일단 한번 예, 인사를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그것도 러버 덕과 함께 말이죠. <laughs> 자, 뭐 어찌됐든 간에 오늘 팀 포트리스2 한번 시작해보겠는데, 지난번에 그 오렌지 서버에서 좀 약간 좀 불만사항이 좀 있어가지고요. 그래서 오늘 좀 재밌는 거 뭐 없나 한번 찾아봤어요. 그랬더니만은 그 여러분들 한번 파이브 고지맵 아시죠? 예, 파이브 고지맵에서 좀 재밌는 게 있더라고요. 막 갈고리 던지면서 막 어디 이동하는 그런 액션성을 보여주는 것 같은데, 오늘은 한번 그걸 한번 찾아볼게요. 예, 그걸 한번 찾아봐야겠는데, 그 전에 예, <laughs> 좀 먼저 손 좀 봐주고 할게요. 예, 잠시 기다리세요. 지난번 이거를 제가 몇 개 일부를 해놓지 않은 경우가 좀 있었더라고. 진짜. 자, 그러면은 예, 한번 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서버 들어가서요. 우선은 즐겨찾기 말고 예, 다른 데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CTF 5 고지 맵으로 한번 보죠. 자, 아 맞다, 여기 요거를 맵을 이렇게 해놔야 한다. 맞아. 어? CTF 해놓고 한번 보자. 투포트 터빈 투포트 한글 서버도 이제 한번 이것도 확인해보고요. 일단은 대문자로 KR 이렇게 해놓고요. 파운더리 여기가, 아, 이거 지연시간도 좀 생각해줘야 한다. 게다가 이 사람들 하나의 투포트 안되겠다. 오늘은요, 예, 투포트 서버를 해가지고 여기 가보시죠. 자, 하나의 예스잼 투포트 서버라는데, 예, 여기로 갈게요. 오늘은.
자, 격렬한 비트음과 함께 게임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지금 보시면 추천 눌러주시고요. 예, 모바일 유저분들 추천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예, 아시죠? 예, 유튜브로 오신 분들요, 예, 구독도 많이 부탁드려요. 자, 그러면은 어떤 녀석을 해볼까? 일단 감부터 맞춰봅시다. 예, 자, 기다려봐. 아, 맞다. 이걸로 바꿔야겠었어. 자, 기다려. 어떤 걸로 하지? 아, 이걸로 하자. 펌슨 들고 있는 걸로. 이 바꾸는 걸 또 잊고 있었어요. 예, 제가. 예. 여기는 완전히 거인데. 예. 다음번에 좀 해상도를 좀 높여볼게요. 예, 여러분. 예, 미안합니다. 해상도가 지난번에 이 아프리카에 맞춰서 하려 하다 보니까 좀 약간의 좀 그런 게 좀 있었나봐요. 예, 자. 자, 일단은 센트리, 예. 좀 설치하고요. 예. 자, 설치하고, 예. 뭐야. 아하, 모자, 예. <laughs> 모자 쓴 센트리에요. 아, 보세요, 이거. 아우, 귀여워라. <laughs> 보시고, 예. 나는 귀여워요. 자, 일단 인사부터 해야겠네요, 일단. 안녕하세요.
Привет.
예. 도플갱어TV BJ 도푸리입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자, 모자 쓴 디스펜서도 일단 지어주고요. 예. 자, 뭐야. 오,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오, 안 돼, 안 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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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처음부터 막 나갔네요. 예. 예. 저기 헤비가. 예. 자. 자. 오, 지금 난리 났어요, 지금. 예. 빨리 이제 제자리로 가야겠죠. 예. 일단은, 예. 여기다 진짜. 일단 위치 바꾸고요. 자, <laughs> 생일 국가 모자스, 예. 아시죠? 예. 스미스마스 이벤트이다 보니까 이런 거예요. 여러분 양해해주세요. 예. 어허, 좋아. 큰일 났네, 근데. 이거 어떡하냐. 일단 뭐, 잡았네요. 예. 오케이. 재빠르게, 예.
We have taken the enemy intelligence.
디스펜서 빨리 짓고요. 예. <laughs> 마녀의 모자 쓰고 있는 예, 디스펜서. 예. 자.
You failed. The enemy has secured our intelligence.
자. 큰일 났네. 또 이제, 저기 이제, 아무래도 이제, 탈출한 것 같은데, 저. 자, 1대1에 지금, 예. 일단 옮깁시다, 예. 자, 옮깁시다, 예. 어차피 이렇게 해서 옮겨야죠, 예.
저는 또 밑으로 내려가 있어요. 원래 제가 엔지니어는, 예, 이쪽 분야에서 좀 잘하니까요. 예. 이쪽도 빨리 지어주고. 오케이. 어허. 야. <laughs> 그래도 거기에는 아시죠? 예. 센트리가 있다는 거. 잡았어. 예. 오케이, 좋아. 저기, 일단은 뭐, 자. 또 디스펜서도 당했어요. 예. 센트리까지. 예.
The enemy has taken our intelligence.
큰일 났다. 지금 큰일 났어요. 예, 막아야 돼요. 예. 자, 막으러 갑시다. 예. 저쪽으로 도망치고 내가 확인했어.
We have brought the enemy intelligence.
오! 김희소로 떨어뜨렸어요, 당연히. 예. 자, 일단은, 방향 바꿔서, 예. 자, 이번에 해적 못 쓴 센트리, 예. 나름 재밌죠, 예. 자. 뭐야, 이 녀석. 자, 이게 스파인 것 같은데, 예. 그렇지 않네요, 예. 자. 근데, 나 빠져나가지 못하는구나. 약간 좀 옮겨야겠어요, 예. 빨리 줘주고, 예.
The enemy has captured our intelligence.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예, 새해에도. 예. 아무리 새해라고 하지만, 예, 감기, 예, 걸리면 진짜, 예, 개고생합니다, 여러분. 예. 약간 코감기 기운이 있는 것 같네. 예. 자. 애직결사단에 <laughs> 어떤 녀석인지 알죠, 예. 자. 일단 여기 옮기자. 다시 이쪽 옮기고. 됐어. 그 다음에 요거를 약간, 예. 요걸 함정이라 생각하면 되겠네. 예. 자, 3단계 올려주고요. 자, 밑엔 제대로 지켜야겠네.
자, 약간 좀 주고. 자, 모자 쓴, 예. <laughs> 이거 아시죠? 예, 모자 쓴, 예. 스미스 마스터 그런 거예요, 예. 게다가 이 팀 포트리스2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이라면 이게 대체 역사물 중에 하나죠. 예. 오, 자, 일단은, 예. 자, 초보님 어서오시고, 자, 지금 오신 분들 추천 눌러주시고요. 모바일 이용자분들 추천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요, 예, 구독도 많이 부탁드려요. 자, 지금 하고 있는 게임은, 예, 팀 포트리스2입니다. 예. 자, 스파이 있다고 하는데, <laughs> 스파이는 아니었네요. 예. 자, 일단 지키고, 지키고. 자, 오케이. 일단 2대2. 자, 이제부터 누가 한 점 탈취하냐 문제네요. 저는 지켜야 할 입장이고요. 예. 항상 지켜야 돼요. 예. 엔지니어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예. 자, 생각해보자, 일단은. 예. 여기다가 텔레포트 지었다 하면은 어차피 망하겠고요. 왜냐하면은, 예. 좀 텔레포트 지으면은 좀 그런 게 있어. 잠깐만. 누가 스파이인 것 같아. 이게 스파이 아니구나. 스파이인 줄 알았어요. <laughs> 자.
We have caught the enemy intelligence.
자, 지금 이제 접전을 벌이고 있어요, 지금. 예. 아까 저 보시죠. 지금 아나운서의 말 잘 들으실 거예요. 예. 그 관리자죠, 예. 팀 포트리스2 아마 세계관을 좀 아시는 분들은 이 관리자가요, 예, 아실 거예요. 레드팀하고 블루팀, 예. <laughs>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좀, 꼬드기는 그런 케이스죠. 예, 좀. 막 여러가지 역할하고. 게다가 또, 이 팀 포트리스의 이제 그니까 TF 인더스트리라 해야 하나? 맞다, 맞다. TF 인더스트리 수장이기도 하니까요. 예. 그리고 멘코 사장의 섹스턴 헤일하고도 또 안면이 있는, 예, 그런 분이죠. 그 여러분 한번 코믹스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예. <laughs> 관리자가 상당히 많이 변했었을 거예요. 그 블러디 워터인가 그 코믹스 보시면은 진짜, 예. 그 그레이만이 이제 멘코를 접수했죠. 멘코를 접수하면서부터 이제 문제가 더 심각해지니까 관리자는 이제 도망을 쳤는데 엔지니어가 같이 도망쳤죠. 예, 엔지니어가 같이 도망치면서 이제 <laughs> 그렇게 된 거니까. 예.
Intelligence will return to their base.
자, 일단은 뭐 기지가, 예. 아, 그 인텔이 이제 다시 이제 원래 들어가네요. 와, 이거 보세요. 예. End of the Line 포스터 보이세요 지금? 와, 여러분 유튜브에서 End of the Line 한번 치면은 이거 나올 거예요. 정말 이거 유명하거든요. 유명하거든요. 근데 나름 업데이트가 좀 아쉽다라는 평이 좀, 예, 많은 그런 케이스입니다. 아쉽죠? 예, 좀. 자. 어! 스파이 있다. 스파이. 스파이!
좀 몰릴 것 같은데. Start playing, boy! 오, 자. 조심하고요, 예. 아까 내가 스파이 봤거든. 자. 여기 자리 지켜야 돼요, 예. 자, 또 저게, 엔지니어가 왔어요, 엔지니어가, 예. 조심하고요, 예. 또 여기서 뒤치기 하는가 몰라. 조심해야죠, 이것도, 예. 자, 오! 오, 아이고. 당했네. 이렇게 하면 디스펜서 끊어지고 센티도 끊어졌겠다. 딱 바로 알아. 오! 운 좋게 살았네. <laughs> 다행이에요, 예. 자, 빨리 갑시다, 예. 빨리 이제 수리하러, 빨리 이제 전열 정비하겠어요, 예. 자, 가자, 가자, 빨리빨리. 전열 정비하러 가야 돼. 자, 빨리, 오, 인텔 가야 돼. 자, 아, 뭐야! 아, 스파이! <laughs> 스파이! 눈에 띄기 위험한 칼, 예. 큰일났어, 지금, 예. 자, 가자. 빨리 수리하러 가야 돼. 시간 없어. 자, 시간이 없어.
The enemy intelligence.
시간 없어요. 빨리빨리. 예.
We have dropped the enemy intelligence.
야, 이거 인테 잡는 것도 이제 지금 난리났네요. 수리. 됐어. 재정비 완료. 예. <laughs> 자. 자. 스파이가 있을지 모르니까 조심하고. 예. 뭐야? 오! 분명 솔저가 있었던 건데, 솔저. 예. 조심하고. 오! 아이고! 당했네. 와. 와, 나 곡괭이질 했어, 지금 곡괭이질. 자. 아, 이거 큰일 났다.
The enemy have taken our intelligence.
와, 망했어요. 예. 자. 그래서 지금, 예. 빨리 막으러 가야 돼. 예. 일단 모르니까 여기다가 박아놓고. 좀, 너무, 한 거지만요, 예. 자. 아, 망했어, 망했어. 망했어. 딱 봐도 망했어, 지금, 예. 자, 오, 자. 괜히 제가, 예, 전투엔지 했네요, 예. 자, 일단 센치 다 했고요, 예. 자, 이제 빨리 잡아야 하는데, 예. 아이고. 결국 졌네요, 예. 자, 이 시점에서 바꿉시다, 예. 데몬 바꾸고. 어디 있어봐. 통제부는 대포로, 됐어. 자, 잡으러 가자, 자, 일단 좀 숨고요, 예. 자, 오! 큰일났다, 큰일났다. 아이고. <laughs> 당했어. 산탄총 앞에, 예. 그, 데모맨 중국에 두 개가 있어도 이제 단점이 하나 있죠, 예. 산탄총이 없으면은 거의 뭐 아시죠, 예. 큰일났네. 안되겠다. 스카우스 바꿔. 스카우스 바꿔서, 빨리, 예. 내가 한번 잡으러 가야죠. 조심해서 가고요, 예. 아. 폭주하는 거 뜨지 말고, 예. 자, 오, 조심, 예. 또 후퇴. 오! 하나 잡았나 보네, 예. 위에 없다. 그 밑에 있다. 조심해야 돼.
자, 분명 그럴 거야, 내 생각에. 없네? 자, <laughs> 일단 저는 일단은, 아시죠? 예, 가져갔습니다. 예. 인텔. 자, 오! 오! 저기에 센트리가 있을 줄이야. 그것도 미니 센트리죠, 예. 이러면 나 완전히 그건데, 완전히 호의였어, 지금, 예. 완전히, 예. 자, 아이고.
Intelligence. You failed. The enemy has captured our intelligence.
자, 큰일났네. 자, 에이직 결사다 뭐 이런 것도 있고요, 예. 빡빡이, 예. 자, 얘로 바꿔줘, 예. 아, 기다려봐. 이것도, 요 놈을 해줘야지, 자, 갑시다, 예. 아이고. 와, 전에서한테 계속 당하네, 오늘. 생각해보니까. 좋아, 그러면은, 얘로 하자, 어차피 이렇게 될 바에는, 차라리,
Alert. The enemy has taken our intelligence.
이런. 빨리 잡으러 가야겠네, 어쩔 수 없이, 예.
The enemy intelligence will return to their base.
자, 일단 잡고요. 오!
The enemy has dropped
오케이, 잡았어, 예. 자, 조심하고, 예. 아이고!
The enemy has dropped that. The enemy has taken our
이번에 파이러가 있어. <laughs> 야, 뒤를 노렸네. 자. 자. 이거 난리 났네, 난리 났어. <laughs> 자. 자. 자, 오! 자. 자, 오케이. 됐어. 안 돼, 안 돼, 이거 PPP. Medic 없나, 지금? 아이고, 메딕 없나 보다. 한번 확인해보자. 역시 메딕 없구나. 아. 메딕이 없으니까 지금 아무것도 못해, 지금. 예. 그러면은,
The enemy has alert. The enemy has taken our intelligence.
이렇게 해놓고, 이걸로. 이렇게 해줘야지. 자. 자. 치료해주고요. 예, 앞으로 가면 안 돼, 지금.
The enemy has captured our intelligence.
아, 오! 아이고. 야, 치료해주다 오히려 더 당하게 생겼네, 지금. 예. 자, 외국에 버프 뭐 되어있다 뭐 얘기가 나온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예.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예. 자, 어떻게, 일단 어시스트. 예. 이런. 뒤를 못 봤네, 뒤를 못 봤어. 얘가 장난 아닌데, 이거? 근데 이거 여기는, 여기 서버는 이제 리스폰이 좀 기네요. 예. 내가 생각했을 때. 파이로에게 좀 치료해주면서, 예. 자, 블랙박스는 솔저, 예. 계속 치료해줘야죠, 예. <laughs> 자, 솔저, 예. 솔 잘하는 것도 있어요, 예. 일종의 말장난이죠, 예. 일본에서도 말장난 있듯이 우리나라에도 말장난 있고, 예. 외국에도 말장난도 있다는 거죠, 예. 자, 조심하고, 예. 자, 지금, 예. 잠깐만, 얘 스파이 아니야? 스파이 아닌가 보네요. 어딨어, 어딨어. 자, 오! 아. 자, 빨리, 예. 아, 타이밍 늦었네요, 이번에. 예. 그래, 크리 왔습니다, 예. 자, 오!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예.
The enemy has dropped our intelligence.
자, 아이고. 가끔 짜증나요, 저런 게. 특히 그 로켓 솔저 로켓 점프, 그 로켓 점프하는 그 솔저 있잖아. 그거 진짜 짜증나더라. <laughs> 개인적으로. 예. 일단 뭐 계속해서 메딕 해보겠습니다. 지금 메딕이 없어요, 지금 한 명도.
자.
Mission ends in 60 seconds.
자, 자, 지키고 지켜야겠어요, 지금. 저쪽에서 이제 세게 박지 않은 하는, 예, 빨리, 예, 지켜야겠습니다. 예. 근데 이거 무승부가 될 수도 있다는데. 그 일전에 제가요, 여기 투포트, 예, 물론, 좀 게임 포럼 서버 쪽 그쪽이었습니다만, 예, 좀 그랬었거든. 예. 아, 오, 아, 오, 아이고. 아, 맞다. 나 이거 리플레이 남기고 잊고 있어. 예, 잠깐만요. 예. 자, 이렇게 해놓고, 됐어. 됐어요. 예. 갑시다. 예.
Mission ends in 10 seconds.
아, 10초 남았고.
5,
5, 4, 3, 2, 1. 오버타임이냐? 아니면은, 아, 패배로 인정되네요. 예. 좋아. 자, 그러면은, 일단 끝냈습니다. 예. 여기까지네요.